눈이 엄청 내려요. 갑자기 난데없이 3월에 이렇게 하얀 세상이? 네. <laughs> 운동 끝나고 집에 가는 중인데 <clears throat> 눈이 아까보다 더 많이 와요.
찌아리도 봐봐, 눈 내리는 거. 찌아리 눈 내리는 거 봐요.
시월이 눈 내려. 10월. 밖으로 보기는 하는데. 눈 내려요? 싫대.
싫대?
응.
불안한 표정이야?
얄름했어. 오늘은 아침부터 만둣국을 팡스가 끓여줬습니다. 김치 만둣국이에요. 이렇게 팡스가 지금 아보카도 샌드위치를 만들어주고 있어요. 다 못 올리겠는걸?
다 안 올라가겠다.
됐어, 됐어. 떨어져 그러다가. <laughs> 그럴 줄 알았어. 거의 뭐 버거킹이야. 와, 엄청 커. 이게 비닐으로 쌌어요. 오, 됐어. 아, 왜 일어났어? 자는 거 찍으려고 그랬다고. 소리 나가지고. 토네이도! 너는 토네이도 안 하니? 가자.
엄마 브이로그 보는데 거기 앉아있어? <laughs> 호다닥 올라왔어? 호다닥? 호다닥? 어잉? 어머! 열심히 청소를 했는데 이런 게 나왔어요. <laughs> 이런 게 나왔어. 엄청난, 엄청난 털무대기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서울에서 데이트를 하려고 잠실로 바로 가는 버스 타고 상스랑 서울 데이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잠실 롯데월드 타워에서 맛있는 것도 먹고 오늘은 이렇게 입어줬어요. 바지는 라룸에서 수선한 바지? 이거 근데 수선을 했는데 허리가 좀 크더라고요. 그래서 허리는 벨트를 매주고 위에는 크롭 니트 탑을 입어줬습니다. 이렇게 오늘 좀 파스텔 톤으로 하늘 색깔이랑 가방 이거 좀 이상한 것 같기도 하지만 <laughs> 세트도 있고 그냥도 있어. 가지 요리. 지금 위스키를 넣어 맛을 낸 등심 냄비 요리 이거를 하나 시켰고요. 그리고 감자 라자냐를 하나 시켰는데 이렇게 한국말로 이렇게 써있는데 이게 라자냐 드 파타타인가? 우와, 이름을 모르는 음식.
모르는
<laughs> 스페인 클럽에 왔어요.
등심 냄비 요리.
등심 냄비 요리라고 한국말로 써 있었어요.
어, 빵 엄청 뜨겁네.
냄비에 나온 것 같네.
이 상태로 오븐에 막 때려버리나?
감사합니다.
배고프겠네.
감자 라자냐.
아, 뜨거.
당 떨어져서 고디바에 왔어요. 쪼꼬, 쪼꼬.
토요일에 지웅 공연 가기로 했거든.
초당 순두부?
아, 근데 갑자기 점심이라.
초당 순두부에서 저는 백순두부 시켰고 팡스는 빨간 순두부 시켰어요.
아, 그 밴드 공연? 지웅이 실망할 텐데. 아니, 무슨 전지훈련 공지를 며칠 전에 때리냐?
25, 21 보면서 먹을 거예요.
어? 우리는 뭐 일정도 없는 줄 아나, 씨. 너도 일정 있었어?
너무 재밌어.
난 없었지.
네가 여자에 대해 뭘 알아?
야, 뭐든 니보다 많이 알지.
순두부 엄청 많다. 두부면을 넣었다고라고라.
단백질 20g.
과연 맛있을 것인가? 단백질 20g 들었어, 여기?
응.
와우. 어떻게 발사탕을 냠냠하지? 발사탕 냠냠하지 마세요.
오늘 저녁은 짜파게티. 계란 2개 정도는 먹어줘야. 아이, 엄마가? 엄마가? 엄마 퇴근하고 왔다? 엄마 퇴근하고 왔어요? <laughs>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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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뽀뽀 안 해? <laughs> 향스가 준비한 샐러드 파스타.
안 나와?
잘 나오는구만. 와, 맛있겠다.
많이 뿌려줘도 상관없어.
샐러드 파스타랑 훈제 삼겹살. 오늘의 저녁. 이번에 네이버 스토어에서 액세서리를 구매해봤는데요. 엥. 이번에 네이버 스토어에서 액세서리 여러 개를 구매해봤는데요. 이건 서비스인 것 같아요. 이건 안 시켰거든요. 작은 이런 구슬, 진주 귀걸이가 왔고, 그리고 링 귀걸이를 제가 하나 잃어버려서 옆에 착용하는 거, 귓바퀴에 착용하는 거를 2개 같이 구매를 해봤고, 그러면서 기본 여름에 이제 낄 기본 링 귀걸이도 구매를 해봤고, 그다음에 이제 여름이니까 팔찌가 제가 잃어버려가지고 팔찌를 이렇게 레이어드 해주려고 이렇게 2개를 같이 구매를 해봤거든요. 그 다음에 또 레이어드용으로 이제 목걸이도 구매를 해봤어요. 팔찌는 이렇게 레이어드를 해주려고 이렇게 2개를 구매를 했고요. 이런 식으로. 네, 이 밑에 줄이 좀 많이 남는데 불편하면 하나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줄 거고요.
오늘의 저녁. 어제 남은 훈제 삼겹살이랑 아보카도 덮밥. 질린다고 생각했는데 다시 먹으니까 맛있어요. 아보카도. 이제 봄이고 여름이 오니까 컨버스를 구입했어요. 제가 이게 신다가 밑창이 까져가지고 다시 새로 구입을 했거든요. 짜잔! 질리지 않는 디자인. 제가 척 70은 처음 구매를 해보는데 이게 굽이 일반 것보다 좀 높네요. 굽이 이만큼이 되네요. 거의 한 3cm? 되게 폭신폭신하고 제가 55,000원짜리 그냥 일반 컨버스 로우를 구매해서 신다가 이번에는 좀 99,000원 무신사에서 현대카드 쓰고 막 하니까 83,000, 4,000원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구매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귀찮아서 모자를 써줬고요. 컨버스를 이렇게 신어줬습니다. 엄청 두꺼워요. 소금 후추를 뿌려줬고요. 오. 집에 냉장고에 야채가 너무 다 못 먹을 것 같길래 마지막 먹으려고 소고기 굽고 그 기름에다가 배추, 알배추랑 청경채 볶아줬어요. 야채구이랑 소고기 먹겠습니다. 산책? 산책? 산책!
<laughs> 오늘은 이렇게 출근을 해볼 거예요. 오늘 14도까지 오른다고 해서 조금 밝게 가볍게 입어봤고요. 오늘 사랑이랑 출근할 거예요. 시월이는 들어가야 돼. <laughs> 사랑이 엎드려. 옳지.
외리어 관심사는 오직 사랑인데.
<laughs> 그러니까.
왜 이래?
너무 좋아해.
왜 이러는 거야?
놀지?
사랑이가 머쓱하다.
아, 근데 미러 왔는데도 전혀, 응.
신경 안 써. 응. 끼고 싶어, 끼고 싶어. 꼬리 듬듬 흔들리고.
<laughs>
안 온다 이제.
잘 안 와요. 엄마 기다렸어?
유튜브각 아닙니다.
<laughs> 자, 보세요. 가로 본능.
아, 나 세로로 찍고 있었네.
세로로 찍으면 유튜버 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빨리 해바이. 빨리 해바이. 빨리 해바이.
저요. 하이파이브 계속 하다가 안 주면 저요로 가요.
왜 자꾸 뒷걸?
쪼잉.
세붐아 이모부 얼만큼 좋아? 몇 위야 이모부?
3위.
네가 뭔데 3위래.
저번에 3위여서 다 공동 3위라 그랬어.
아, 맞다.
3, 3, 3, 3, 3, 3, 3.
세상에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애들이랑 잘 있네. 애들이 세봄이가 신기한가 봐. 단새우랑 우니를 시켰어요. 오늘의 2차. 우니 진짜 좋아해요. 화이트 와인이랑 마시기. 예, 불금이다. 단새우랑 우니랑 감태랑 싸먹어요. 야, 졸리냐?
졸리지.
졸려?
졸리지.
<laughs> 귀여워.